안녕. 오늘은 제가 인형계를 처음으로 해가지고 한번 여기 소개를 가져왔습니다. 포장지는 옆쪽 책상으로 옮겼고 여기 인형계를 할 생각인데요. 제가 키울 인형은 여기 에버랜드에서 산 제 생일에 유명한 푸바오 인형입니다. 일단 집은 이렇게 이불을 깔아줬고요. 아래는 제가 학교에서 만든 나무 판자에다가 깔아줬고요. 베개고 이거는 귀여워가지고 바닥에 좀 예쁘라 놔줬고 애착 인형 두 개가 있습니다. 아직 이불은 사지를 못했고요. 조만간 이불도 챙길 예정입니다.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 이렇게 주방같이 인형계를 하는 곳이 있는데요. 일단 이거는 통 여기에다 만들고 먹이는 통이고 아래는 플레이콘, 이거는 물을 주기 위한 젖병이랑 이거는 제가 물병에다가 휴지를 조금 섞어가지고 이렇게 해놨는데 한 번 쓰고 버리기 아까워서 건조 중입니다. 여기는 쓴 거고 안 쓰고 건조시켜둔 거는 여기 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요 주황도 구매를 했고요. 호빵 제 인형을 이름을 뭘로 할지 고민하다가 검은색이랑 흰색이기 때문에 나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그러면 얘 이름은 나무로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.